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 축레알비입니다. 스포츠 전문적으로 배팅 분석 조합과 종합정보 공유하고 있습니다. 최종 분석 조합과 분석글을 편하게 보고 싶으면 댓글 링크 확인하세요. 해외 축구 삼십구 경기 분석 들어갑니다. 십일월 십이일 토일요일 해외 축구 삼십구 경기 피에스브이 에인트호벤 vs 에프시타르. 일 위 경기는 템포와 공간 활용의 싸움이다. 아인트호벤은 스하우턴의 전진 패스와 루번 반 본멜의 템포 조절로 경기 흐름을 주도할 것이다. 반면 시타르트는 중원 압박이 무너지는 순간 하프스페이스가 열리며 실점 위기를 맞을 가능성이 크다. 결국 공간 장악력과 전진 속도에서 압도적인 아인트호벤이 홈에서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다. 배팅 강도. 승무패 아인트호벤 승 강추. 핸디핸디 승 추천. 언더오버 추천. 아우크스부르크 vs 보루시아 도르트문트. 일 위 경기는 압박 타이밍과 전환 속도의 차이가 명확하게 드러날 경기다. 아우크스부르크는 빌드업 간격이 좁아 공을 잃을 확률이 높고 도르트문트는 이 약점을 놓치지 않을 것이다. 기라시와 아데에미의 전방 압박이 결정적인 역할을 하며 벨링엄의 전환 리듬이 경기를 지배한다. 결국 도르트문트의 조직적인 압박과 빠른 전환이 승부의 방향을 완전히 정할 가능성이 높다. 배팅 강도. 승무패 아우크스부르크 패주력. 핸디핸디패 추천. 언더오버 추천. 헤타페 씨에프 vs 지로나 에프씨. 일 헤타페는 조직적인 수비와 빠른 전환 템포로 경기의 주도권을 잡을 가능성이 높다. 반면 지로나는 전환 과정에서 간격 유지에 실패하며 하위권으로 추락한 이유가 드러나고 있다. 후반부 체력 저하와 수비 집중력 붕괴가 반복된다면 이번 경기 역시 헤타페의 승리로 이어질 가능성이 크다. 배팅 강도. 승무패 헤타페 승 강추. 핸디핸디 무추천. 언더오버 언더 추천. 뉴캐슬 제츠 vs 에프씨 시드니 에프씨. 일 뉴캐슬 제츠는 홈에서 빠른 전환과 세컨드볼 장악으로 주도권을 가져올 가능성이 높다. 시드니 에프씨는 압박이 느슨하고 수비 라인이 벌어져 경기 후반으로 갈수록 리스크가 커진다. 결국 홈의 템포 조절과 공격 완성도에서 앞서는 뉴캐슬 제츠가 경기를 지배할 전망이다. 배팅 강도. 승무패 뉴캐슬 제츠 승 강추. 핸디핸디 승 추천. 언더오버 언더 추천. 맥아서 에프씨 vs 웨스턴 시드니 원더러스 에프씨. 일 맥아서 에프씨는 전방에서의 원투패스 완성도와 하프스페이스 활용 능력이 돋보인다. 반면 웨스턴 시드니는 전환 템포가 느려 수비 전환 시 조직이 무너지는 패턴이 반복되고 있다. 이번 경기는 전술 밸런스와 심리적 집중력에서 한층 안정적인 맥아서 에프씨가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다. 배팅 강도. 승무패 맥아서 에프씨 승 강추. 핸디핸디 승 추천. 언더오버 언더 추천. 비아레알 vs 라요 바예카노. 일 비아레알은 홈에서 전환 템포와 공격 리듬이 완벽히 맞물린다. 라요는 압박 리커버리 속도가 떨어지고 뒷공간 노출 빈도가 높다. 결국 피노와 깨의 침투 플레이가 흐름을 바꿀 것이며 비아레알이 경기의 주도권을 쥘 가능성이 높다. 배팅 강도. 승무패 비아레알 승 강추. 핸디핸디 승 추천. 언더오버 추천. 우디네세 칼초 vs 아탈란타 비씨. 일 위 경기는 세컨드 지역에서의 싸움이 모든 것을 결정할 것이다. 우디네세는 전환 과정에서 라인 복귀가 늦어 공간을 쉽게 내줄 가능성이 높고 아탈란타는 스카마카와 데 케텔라에르의 연계로 그 틈을 공략할 것이다. 파살리치의 침투 타이밍까지 맞물린다면 박스 앞에서 결정적인 찬스가 연속적으로 만들어질 것이다.
결국 아탈란타의 빠른 템포와 세컨드볼 장악력이 경기의 균형을 완전히 무너뜨릴 전망이다. 배팅 강도. 승무패 우디네세패 강추. 핸디핸디패 추천. 언더오버 언더 추천. 마인츠 에스브이 vs 베르더 브레멘. 일 마인츠는 전환 속도와 세컨드 지역 장악력에서 안정적인 흐름을 유지하고 있다. 반면 브레멘은 압박 이후 라인 간격이 벌어지는 약점이 반복되며 후방 커버에서도 흔들리고 있다. 결국 이 경기는 마인츠가 이재성을 중심으로 한 전술적 응집력으로 경기 주도권을 잡고 브레멘의 수비 조직이 무너지는 틈을 놓치지 않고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다. 배팅 강도. 승무패 마인츠 승 강추. 핸디핸디 승 추천. 언더오버 언더 추천. 알비 라이프치히 vs VfB 슈투트가르트. 일 위 경기는 압박 타이밍이 모든 흐름을 결정할 것이다. 라이프치히는 공격 전환 속도와 간격 조절 능력에서 확실히 앞서 있으며 전방 압박이 느슨한 슈투트가르트를 상대로 공간을 마음껏 활용할 것이다. 슈투트가르트는 중원 간격을 좁히려 해도 템포가 맞지 않아 수비 집중력이 흔들릴 가능성이 높다. 결국 라이프치히의 유기적인 침투와 빠른 템포 전환이 경기의 모든 균형을 무너뜨릴 전망이다. 배팅 강도. 승무패 라이프치히 승 강추. 핸디핸디 승 추천. 언더오버 추천. 우니온 베를린 vs 에스씨 프라이부르크. 일 위 경기는 중원의 주도권 싸움이 모든 흐름을 결정할 것이다. 우니온 베를린은 일리치의 템포 조율과 안사의 침투를 앞세워 프라이부르크의 느슨한 압박 타이밍을 집중적으로 파고들 가능성이 높다. 반면 프라이부르크는 세컨드볼 대응이 늦고 전환 속도에서도 열세다. 결국 중원에서의 압박 불균형이 승부를 갈라놓으며 우니온 베를린이 공간을 지배하며 홈에서 확실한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배팅 강도. 승무패 우니온 베를린 승 강추. 핸디핸디 승 추천. 언더오버 언더 추천. 에프씨 장크트파울리 vs 묀헨글라트바흐. 일 위 경기는 공격력과 수비력의 온도차가 극명하게 드러나는 경기다. 상파울리는 조직적 압박과 전환 플레이로 글라트바흐의 수비를 집요하게 흔들 것이다. 반면 글라트바흐는 수비 실책이 잦고 후방 간격이 무너져 경기 내내 압박에 시달릴 가능성이 크다. 결국 안정감과 완성도에서 앞서는 상파울리가 홈에서 완승을 거둘 가능성이 높다. 배팅 강도. 승무패 상파울리 승 강추. 핸디핸디 승 추천. 언더오버 추천. 에프씨 하이덴하임 vs 프랑크푸르트. 일 하이덴하임은 공격 시 전진폭이 넓지만 수비 전환 타이밍이 늦어 뒷공간을 내주는 구조적 문제를 안고 있다. 프랑크푸르트는 이 약점을 철저히 파고드는 팀이며 특히 바우야와 도알리치의 연계는 리그에서도 손꼽히는 수준이다. 이 경기는 측면 뒷공간 활용과 전환 속도에서 차이가 분명한 만큼 프랑크푸르트가 실리 있게 승리를 완성할 가능성이 높다. 배팅 강도. 승무패 하이덴하임패 강추. 핸디핸디패 추천. 언더오버 추천. 크리스탈 팰리스 vs 브렌트퍼드 에프씨. 일 위 경기는 단순한 점유율 싸움이 아니라 하프스페이스 주도권이 핵심이다. 브렌트퍼드는 간격 유지가 무너지는 순간 수비가 흔들리고 공격 전환이 끊긴다. 반면 크리스탈 팰리스는 휴즈의 전진 패스와 마테타의 침투 타이밍이 완벽히 맞물리며 템포를 유지할 가능성이 높다. 결국 경기의 흐름은 휴즈의 발끝에서 시작돼 크리스탈 팰리스가 확실한 주도권을 잡을 것이다.
배팅 강도. 승무패 크리스탈 팰리스 승 강추. 핸디핸디 승 추천. 언더오버 추천. 십일월 이일 풀럼 vs 울버햄튼. 일 위 경기는 템포의 싸움이다. 풀럼은 루키치를 중심으로 빠른 방향 전환과 공격 템포를 유지하며 울버햄튼의 느린 전환 타이밍을 완벽히 이용할 것이다. 이워비와 무니스의 연계가 하프스페이스를 공략하며 결국 풀럼이 공간과 템포 모두에서 주도권을 잡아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다. 배팅 강도. 승무패 풀럼 승 강추. 핸디핸디 승 추천. 언더오버 추천. 노팅엄 포레스트 vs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일 노팅엄은 탈압박 시 간격 관리가 부족하고 압박 저항력이 떨어지는 구조를 보이고 있다. 반면 맨유는 마운트와 쿠냐의 압박 조율로 경기의 리듬을 조정하며 브루노 페르난데스가 전환의 중심을 맡는다. 이 경기는 압박 타이밍과 탈압박 정밀도에서 결정적인 차이가 존재한다. 결국 맨유가 강도 높은 압박과 빠른 전환으로 실리 있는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다. 배팅 강도. 승무패 노팅엄패 강추. 핸디핸디패 추천. 언더오버 추천. 브라이턴 앤드 호브 앨비언 vs 리즈 유나이티드 에프씨. 일 위 경기는 미토마의 움직임이 모든 흐름을 바꿀 가능성이 높다. 리즈는 커버 타이밍이 맞지 않아 측면 공략에 취약하고 수비 전환도 느리다. 브라이튼은 미토마의 타이밍과 웰백의 연계 플레이를 중심으로 경기 템포를 완벽히 주도할 것이다. 결국 브라이튼이 공격 효율과 침투 완성도에서 앞서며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다. 배팅 강도. 승무패 브라이튼 승주력. 핸디핸디 승 추천. 언더오버 추천. 번리 vs 아스널. 일 위 경기는 중원 싸움에서 답이 나온다. 번리는 세컨드볼 대응이 느리고 압박 전환 시 간격이 벌어진다. 아스날은 외데고르와 마두에케를 중심으로 전진 템포를 유지하며 중원 장악으로 흐름을 주도할 것이다. 결국 세컨드 찬스 싸움에서 완성도를 보여줄 아스날이 승리할 가능성이 높다. 배팅 강도. 승무패 번리패 강추. 핸디핸디패 추천. 언더오버 추천. 에이티 마드리드 vs 세비야 에프씨. 일 에이티 마드리드는 후반으로 갈수록 전방 압박의 강도와 세컨드볼 반응 속도가 살아난다. 세비야는 체력 저하와 전환 지연으로 인해 경기 후반 대응력이 급격히 떨어진다. 결국 이 경기는 에이티 마드리드가 압박 템포와 집중력의 차이로 홈에서 완승 흐름을 이어갈 가능성이 높다. 배팅 강도. 승무패 에이티 마드리드 승 강추. 핸디핸디 승 추천. 언더오버 강추. 에이에프씨 아약스 vs 헤이렌베인. 일 아약스는 라울 모로의 전방 압박을 중심으로 전술 리듬을 완성해가고 있다. 반면 헤렌벤은 빌드업 간격이 좁고 전개 루트가 제한적이라 압박 한 번에 흔들리는 장면이 잦다. 결국 경기의 주도권은 압박 성공 타이밍과 전환 속도에서 갈릴 것이다. 아약스는 홈 이점과 전술적 완성도를 앞세워 실리 있는 경기 운영으로 승리를 잡을 가능성이 크다. 배팅 강도. 승무패 아약스 승 강추. 핸디핸디 승 추천. 언더오버 언더 추천. 파리 생제르맹 vs 오지씨 니스. 일 파리 생제르맹은 압박의 타이밍과 세컨드볼 전환 속도에서 리그 내 최상급 완성도를 보인다. 니스는 탈압박 간격이 좁고 압박 타이밍을 버티지 못해 하프라인 근처에서 흐름을 자주 내준다. 결국 파리의 전방 압박이 경기의 방향을 결정하며 압도적인 템포로 홈에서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다. 배팅 강도. 승무패 파리 생제르맹 승 강추. 핸디핸디 승 추천. 언더오버 추천. 에스에스씨 나폴리 vs 코모 천구백칠. 일 위 경기는 템포와 리듬의 차이에서 승부가 갈릴 것이다.
나폴리는 데 브라이너의 전진 패스와 폴리타노의 속도 조절로 경기의 방향을 통제할 가능성이 크다. 반면 코모는 공격 전환이 느리고 수비 간격이 벌어지며 대응력이 떨어진다. 결국 경기 전체를 지배할 템포를 가진 나폴리가 홈에서 승리를 거머쥘 가능성이 높다. 배팅 강도. 승무패 나폴리 승 강추. 핸디핸디 승 추천. 언더오버 추천. 토트넘 홋스퍼 vs 첼시. 배팅 강도. 승무패 토트넘 승 강추. 핸디핸디 승 추천. 언더오버 추천. 레알 소시에다드 vs 아틀레틱 빌바오. 일 소시에다드는 중앙 중심의 좁은 전개가 여전히 한계로 작용하고 있다. 빌바오는 압박 타이밍과 측면 전환 속도에서 흐름을 완전히 가져갈 수 있다. 결국 경기 후반부로 갈수록 공격 템포와 체력 균형에서 빌바오의 우위가 확실히 드러날 전망이다. 배팅 강도. 승무패 소시에다드 패 강추. 핸디핸디패 추천. 언더오버 추천. 바이에른 뮌헨 vs 레버쿠젠. 일 레버쿠젠은 수비 간격이 넓고 중원 압박의 완성도가 떨어진다. 반면 뮌헨은 올리세의 전진 공략과 케인의 연계, 고레츠카의 세컨드 장악력이 절묘하게 맞물린다. 결국 세컨드 지역을 지배하는 팀이 승리할 경기에서 뮌헨은 전술 완성도와 템포 유지 모두에서 한 수이다. 이번 경기는 뮌헨이 압박과 템포의 차이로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다. 배팅 강도. 승무패 바이에른 뮌헨 승 강추. 핸디핸디 승 추천. 언더오버 강추. 에이에스 모나코 vs 파리 에프씨. 한모나코는 하프스페이스 활용과 빠른 전환 속도로 상대 압박을 무력화시킬 수 있다. 반면 파리 에프씨는 압박 이후 리커버리 타이밍이 느려 중원에서 계속 밀리는 흐름이다. 결국 경기 후반부로 갈수록 모나코가 세컨드볼을 장악하며 승부를 확실히 가져갈 가능성이 높다. 배팅 강도. 승무패 에이에스 모나코 승 강추. 핸디핸디 승 추천. 언더오버 강추. 페예노르트 vs 폴렌담. 일 페예노르트는 황인범의 전진 패스와 하지 무사의 중거리 감각이 절묘하게 맞물리며 공격 템포를 끌어올릴 것이다. 폴렌담은 수비 간격 관리와 세컨드볼 처리에서 불안한 장면이 많고 중원 압박에서도 밀릴 가능성이 크다. 결국 이 경기는 페예노르트가 경기 전반을 주도하며 황인범의 존재감이 빛나는 완승 흐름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 배팅 강도. 승무패 페예노르트 승 강추. 핸디핸디 승 추천. 언더오버 강추. 뉴욕시티 에프씨 vs 샬럿 에프씨. 배팅 강도. 승무패 무승부 주력. 핸디핸디패 추천. 언더오버 언더 추천. 크레모네 vs 유벤투스. 일 크레모네세는 전방 압박에 쉽게 휘말리며 전개가 끊기고 중원 밸런스가 무너지는 패턴이 반복되고 있다. 반면 유벤투스는 로카텔리의 패스 시야와 일디즈의 전환 움직임을 통해 점유율을 안정적으로 가져간다. 이 경기는 빌드업 구조의 정밀도와 탈압박 효율에서 뚜렷한 차이가 존재한다. 결국 유벤투스가 흐름을 통제하며 실리 있는 운영으로 승리를 완성할 가능성이 높다. 배팅 강도. 승무패 크레모네세 패 강추. 핸디핸디패 추천. 언더오버 언더 추천. 리버풀 에프씨 vs 애스턴 빌라. 일 리버풀은 살라의 리더십과 비르츠의 전개 능력을 앞세워 경기의 흐름을 완전히 장악할 전망이다.
아스톤 빌라는 수비 전환이 늦고 중원 압박에서도 밀릴 가능성이 크다. 결국 이 경기는 리버풀이 홈팬들 앞에서 부진을 털어내며 강력한 압박과 공격 템포로 완승을 거둘 가능성이 높다. 배팅 강도. 승무패 리버풀 승 강추. 핸디핸디 승 추천. 언더오버 강추. 레알 마드리드 vs 발렌시아. 일레알은 하이프레싱과 빠른 전환 공격으로 상대의 후방 빌드업을 무력화시킬 것이다. 발렌시아는 압박 회피 타이밍이 늦고 공을 오래 소유하려다 실수를 범할 위험이 크다. 이 경기는 레알이 초반부터 경기 리듬을 잡으며 압박 강도로 승부를 결정지을 가능성이 높다. 배팅 강도. 승무패 레알 마드리드 승 강추. 핸디핸디 승 추천. 언더오버 강추. 에이제이 오세르 vs 올림피크 마르세유. 일오세르는 좌측 라인의 복귀 타이밍이 늦어 동일 구간의 반복 노출을 막지 못하고 있다. 반면 마르세유는 그린우드의 침투와 오바메양의 마무리, 호이비에르의 템포 조절이 유기적으로 연결된다. 그래서 전술 구조와 전환 속도에서 앞선 마르세유가 경기 흐름을 주도하고 결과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다. 배팅 강도. 승무패 오세르패 강추. 핸디핸디패 추천. 언더오버 추천. 센트럴 코스트 마리너스 에프씨 vs 웰링턴 피닉스 에프씨. 배팅 강도. 승무패 센트럴 코스트패 강추. 핸디핸디패 추천. 언더오버 강추. 엘라스 베로나 vs 에프씨 인터 밀란. 배팅 강도. 승무패 베로나 패 강추. 핸디핸디패 추천. 언더오버 추천. 레반테 vs 셀타 비고. 배팅 강도. 승무패 레반테 승 강추. 핸디핸디 승 추천. 언더오버 언더 추천. 웨스트햄 vs 뉴캐슬 유나이티드. 배팅 강도. 승무패 웨스트햄 패 강추. 핸디핸디패 추천. 언더오버 추천. 에이씨에프 피오렌티나 vs 유에스 레체. 배팅 강도. 승무패 피오렌티나 승 강추. 핸디핸디 승 추천. 언더오버 추천. 토리노 에프씨 vs 피사 에스씨. 배팅 강도. 승무패 토리노 승 강추. 핸디핸디 승 추천. 언더오버 강추. 스타드 렌 에프씨 vs 알씨 스트라스부르. 배팅 강도. 승무패 스타드 렌패 강추. 핸디핸디패 추천. 언더오버 강추. 쾰른 vs 함부르크. 배팅 강도. 승무패 쾰른 승 강추. 핸디핸디 승 추천. 언더오버 강추. 영상 보느라 수고하셨습니다. 항상 좋은 건 공유해서 같이 적중률을 높이고 싶은 마음뿐입니다. 조합은 뉴스 선발 등 체크 고민 후 링크에 공유하고 있습니다. 댓글에 링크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